반가워요, 우리 꼬마 과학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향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 가지 재료를 혼합해서 어, 향기로운 향수를 만들어 봐요. 이제 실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 빈 시약병에 그 안약병에 담긴 글리세린을 모두 부어주시고 여기에 물을 삼분의 이 정도 차게 어, 넣어주도록 할게요. 물을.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고 이번에는 종이컵에 뜨거운 물을 이제 반 정도 어, 넣은 다음에 여기 있는 시약병을 오 분 정도 담가두도록 할게요. 이제 오 분 정도가 지났으면 여기에 호호바 오일과 유화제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 어, 몇 방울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 세 방울 정도 호호바 오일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유화제도 세 방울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뚜껑을 닫고 흔들어 주어서 내용물이 섞이게 해주세요. 이제 길쭉하게 생긴 이 펌프 용기 안에 알코올과, 어, 섞은 용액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펌프 용기 안에 아로마 오일을 모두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물을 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음, 일 밀리리터짜리 스포이드니까 열 번을 넣어주세요.
뚜껑을 닫고 모두 모두 섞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완성 스티커를 붙이고 향수를 완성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여기 있는 펌프를 눌러서 향수 냄새를 맡아보도록 해요. 완성된 향수는 얼굴에 대고 직접 뿌리거나 어, 화기 근처에선 직접적으로 뿌리지 않습니다.